몇몇 사람들은 이 시대에 무슨 계엄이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계엄이라는 것에 트라우마가 있는 걸 윤 대통령은 모르냐라고 주장하며 감정에 호소하며 탄핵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눈을 뜨고 이 시국을 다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은 예전부터 제기되어 왔지만 대법원은 부정선거에 대한 핵심적인 증거들을 계속해서 기각해왔습니다. 일장기 투표지, 배춧잎 투표지, 또 말도 안 되는 형상기억 종이, 또 다른 지역에서는 140세 이상의 분들이 투표를 하지 않나. 게다가 투표함의 봉인지는 흔적도 없이 뜯는 게 가능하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선관위는 감사원의 감사조차 받지 않고 헌법 독립기관이라는 이름으로 국민들 위해 군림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에게도 호소하고 싶습니다. 민주주의의 핵심은 투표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조작되어서 다른 후보에게 간다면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또 이 자리에 나오신 애국 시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대한민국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탄핵을 찬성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더 이상 윤석열 대통령이 장기 집권하기 위해 계엄을 했다는 유치한 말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지성과 이성으로 세상을 살아가십시오. 간첩법 개정을 반대하고 양곡법을 발의하고 대북 송금을 하지만 우리 민주당은 괜찮아, 우리 민주당은 괜찮아 하면서 눈을 가리고 살아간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는 공짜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를 제발, 제발로 걷어차지 맙시다. 그리고 또 자유를 위해서 싸우고 또 싸웁시다. 마지막으로 또 말씀 한 구절 읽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 아멘. 우리는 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자유를 위해서 또 공의를 위해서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웁시다. 제가 싸우자 하면 싸우자로 구호 외쳐주시면 됩니다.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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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